오늘 그 전체 주제를 먼저 이제 살펴보자면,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좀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그 명단, 우리가 다 읽어보지도 못했는데요. 그 쭉 기록된 그 16절까지 그 명단은 바울과 친분이 있거나 동역했던 사람들이거나 지금 동역하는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 명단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또 로마에 거주하는, 지금 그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에 로마에 거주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명단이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을 했느냐, 이 이유가 있는데요. 그 사람들 모두 한 명 한 명을 다 소개를 하면서 그 사람들이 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들과만 교제하라고 권면을 한 것이 이제 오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처럼 핸드폰이거나 이런 시절이 아니다 보니까 그 믿을 만한, 보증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 명단을 쭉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그 당시에는 그 교회가 한 곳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정마다 흩어져서 예배를 드렸으니까 주변에 이 명단을 말했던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정말 신용할 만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과 더 교제 나누고 그 사람들에게 배우고 함께 그 사람들과 삶을 공유해라 라는 의미로 명단을 쭉 작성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바울이 보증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이겁니다. 바른 신앙인들과, 그러한 바른 신앙인들과 너희는 교제하고 그들의 삶을 본받아라 라는 것이 이제 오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주제를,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이제 아시는 상태로 이제 각절 말씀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먼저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에 있는 교회의 종 우리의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 교회의 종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로 이해하는가 하면 집사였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교회에서 일했었던, 실질적으로 일을 담당했었던 집사였던 것으로 추정을 하고요. 그리고 뵈뵈라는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인가 하면 이게 제일 처음에 나왔잖아요, 소개할 때. 근데 이 사람이 왜 제일 처음에 나왔는가 하면 로마서를 로마에 전달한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썼던 그 로마서를 들고 로마 교회에 가서 그 편지를 전달한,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자매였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전체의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뵈뵈 집사를 너희에게 편지에 보내는 자로 내가 추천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추천해서 보냈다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절의 내용입니다. 자, 이어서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에 마땅한 도리로 그녀를 받아들이고 무슨 일에서든지 그녀가 너희를 필요로 하거든 그녀를 도울지니라. 그녀가 많은 사람과 나의 구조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녀를 받아들이고 라고 되어 있는데, 그녀를 받아들이라는 것은 이 뵈뵈라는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요. 로마 성도들은. 그러니까 바울이 보증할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내가 쓴 편지를 들고 바울이 쓴 편지 갖고 왔습니다라고 하거들랑 그 여자를 잘 맞아주어라. 경계심 갖지 말고 잘 맞아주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녀를 도우라고 얘기하는데요. 이제 그녀를 도우라고 얘기한 것은 먼 거리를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 여비도 많이 필요하고 또 신변상의 위험도, 오가는 길에 뭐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막 이런 거니까요. 그래서 여행 경비나 보호를 필요로 한다고 하면 그녀를 기꺼이 너희가 도와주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도와줘야 되느냐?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녀가 많은 사람과 나의 구조자가 되었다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구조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재정적으로 큰 도움을 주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또 바울을 비롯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재정적으로 도움을 많이 줬기 때문에 너희도 그녀가 필요로 하거들랑 재정적으로 도움을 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너희는 주님과 함께 뵈뵈를 환영하고 그녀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도와주어라. 그녀는 나 바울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도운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용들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어진 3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의 협력자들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인사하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제 익숙한 사람들이죠. 먼저 번에 설명을 드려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하면 바울과 함께 천막 깁는 일을 같이 하면서 생업을 하면서 바울의 사역을 굉장히 가까이서 도와주고요. 그리고 아볼로를 가르쳤었던 그런 부부로 이제 유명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근데 왜 로마에 가 있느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죽은 후에, 그러니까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누군가 하면 그 사도행전 18장 2절 말씀을 보시면 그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그 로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이제 내쫓았다, 추방했다라는 그것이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그 황제가 그 사이에 그 전도 여행을 가던, 바울이 이제 갔다가 3차까지 전도 여행 갔었었는데 지금이 3차 여행 중이거든요. 근데 그 18장에서는 2차 여행 중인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한참 시간 지나서 3차 여행 다닐 때 그 사이에 황제가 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은 이후에 다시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로마로 이제 들어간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너희가 이제 보거든 그와 함께 이제 교제를 나누고 그들에게 배워라 라는 의미로 바울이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예수님과 함께 나와 협력하는 자들이므로 그들과 너희가 인사를 나누고 친하게 지내면 된다라고 이제 소개를 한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그리고 이어진 4절을 우리 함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내 생명을 위하여 자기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모든 교회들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내 생명을 위하여 자기 목까지도 내놓았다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그 사도행전 19장을 보면 그 에베소라는 그 지역에서 사람들의 폭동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해가지고 우상을 만들어 파는 그 세공업자들이 먹고 살 길이 막막해져 버린 거예요. 우상들을 안 사버리니까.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폭동을 일으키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도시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때 이제 목숨까지 위험했었거든요. 그 복음을 전한 바울이 이제 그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피의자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죽을 뻔했는데 이때 죽을 위기를 느꼈던 이 바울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목숨을 걸고 건져냈던 것으로 추정이 되어져요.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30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바울이 백성에게 들어가고자 하였으나 제자들이 그를 허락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모든 에베소에 있는 그 도시 사람들이 극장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막 이제 시위하고 막 성토 대회를 하는데 바울이 그걸 들어가려고 합니다. 해명을 하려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몸으로 던져가지고 그를 막아낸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으면 죽었겠죠. 그래서 그때 막았던 사람들이 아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닌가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까지도 내놓았다고 설명을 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그 바울뿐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 바울도 그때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려고 그랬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자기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모든 교회들도 그들에게 감사한다. 안 그랬으면 이제 바울과 영영이 헤어졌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바울을 계속 만날 수 있고 또한 바울이 계속 복음을 전할 수 있음에 모든 이제 이방의 교회들도 다 감사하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일을 한 사람들이다. 라고 바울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절 전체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나 바울을 위해 목숨까지 내놓아서 나와 이방인 성도들 모두가 함께 감사하는 그런 부부다. 그러니까 더욱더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니 너희는 그 사람들과 그 부부와 교제를 더욱 열심히 나눠라 라고 소개를 했죠. 자, 그리고 이어진 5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인사하라. 내가 매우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가야에서 그리스도께 첫 열매가 된 자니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이 곧 교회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사람들이 이제 모였는데 그 사람들과 너희는 이제 친하게 지내라. 그러니까 인사하고 서로 통성명하고 그 사람들과 이제 친하게 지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여기 에배네도라는 사람을 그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사람이 아가야 지방에서 첫 열매가 된 사람이래요. 근데 그 고린도 전서를 봐도 고린도 전서에서도 아가야에서 첫 열매가 된 집안이 있다라고 이제 소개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집안 사람인 거죠, 결국. 그러니까 아가야는 이제 고린도 지방인데 고린도전서 16장에도 소개된 스데바나의 집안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제 에배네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바나의 집 사람들이 가장 먼저 주님을 영접했는데 그 중에서 또 제일 먼저 영접한 사람이 에배네도였대요. 그러니까 에배네도도 신뢰할 만한 사람이니까 너희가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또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에 모이는 성도들과도 너희가 친하게 지내고 고린도 지역에서 처음 믿은 에배네도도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너희가 함께 교제를 나눠라 라는 것이 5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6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인사하라 라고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를 위해 많이 수고했다라는 것은 바울과 바울의 그 동역자들, 그들을 섬기는 일, 그러니까 옆에서 잔심부름도 하고 뭐 먹을 것도 갖다 주고 했던 이런 일을 했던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어져요. 이제 그런 마리아와도 친하게 지내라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나 바울과 일행들을 섬기느라 많은 수고를 했던 마리아와도 너희가 교제를 나눠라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친족이요 나와 함께 갇힌 자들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 가운데서 주목받고 있으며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친족이라고 얘기하니까 우리가 보통 아, 바울의 친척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친척은 아니고요. 그 과거에 그 유대인들 9장서부터 11장까지 왜 바울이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얘기했었을 때 내 친족, 친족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친족이라는 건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는 사람이 이제 유대인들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갇혔다라는 것을 이제 어떤 사람들은 바울과 같이 함께 고난받으면서 감옥에 갇혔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는데 그렇다기보다는 그 그리스도 안에 갇힌 자라고 이제 바울이 서신서를 보면 종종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갇힌 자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갇혀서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 이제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 같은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는 사람들이 사도들에게도 주목받고 있대요. 왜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데에 대한 복음 전파에 대한 실력과 그런 열정이 있으니까 아, 얘 사도에 버금갈 만한 그런 복음 전파자다라고 이제 주목을 하는 거죠. 이 두 사람에게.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먼저 있었대요. 그러니까 바울보다 먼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나와 같은 유대인이요 예수님께 갇힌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너희가 인사를 나누고 그들과 교제를 나눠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주목을 받는 아주 굉장히 훌륭한 자들이고 또 바울 나보다 예수님을 먼저 영접한 자들이니까 너희가 그들을 안심하고 신뢰하면서 그들과 교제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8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나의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인사하라 라고 소개하는데요. 뭐 따로 설명할 건 없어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랑하는 그 암블리아와 너희는 인사를 나누고 교제해라. 뭐 어떤 일을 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 사람도 인정할 만한 사람이니까 교제해라라고 얘기하고요. 자, 이어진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협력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이게 한글말로 이게 음차를 해가지고 번역하니까 이름이 좀 웃기긴 웃긴데요. 스다구랑 어쨌든 이 전체 의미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협력하는 우르바노와 내가 사랑하는 스다구와 너희가 인사하고 교제를 나눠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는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집안에 속한 자들에게 문안하라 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 아벨레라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리스도불로라는 사람에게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아리스도불로가 누군가 하면 헤롯 왕의 손자이자 헤롯 아그립바와 형제예요. 그러니까 그 성경을 보면 헤롯, 헤롯, 헤롯 얘기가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 똑같은 헤롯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헤롯은 헤롯 대왕이고, 그 다음엔 헤롯 안티파스고요. 그 다음에 바울이 활동했었을 때 당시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왕은 헤롯 아그립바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헤롯 아그립바와 이제 만나거든요. 그런데 그 헤롯 아그립바와 형제였던 사람이 아리스도불로였던 거예요. 근데 그 아리스도불로 이 사람 자체는 예수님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불신자였어요. 근데 그 집안에 속한 사람들, 그러니까 아리스도불로 집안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헤롯 가문의 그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활동하고 또 로마에서 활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는 너희가 친밀하게 지내고 서로 교제를 해라라고 바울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수님과 함께하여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아벨레와 아리스도불로 집안 사람들과 너희가 인사하고 서로 교제를 나눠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친족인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 있는 나깃수의 집안에 속한 자들에게 인사하라 라고 얘기하는데요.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내 친족이라고 얘기한 건 아까 전과 똑같이 유대인이겠죠. 그래서 유대인 헤로디온과 그 주님과 함께하는 나깃수 집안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교제하라라고 얘기하는데, 그 나깃수라는 사람도 이게 좀 알려진 것이 그 굉장히 좀 얍삽한 사람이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도 불신자였습니다. 믿는 사람이 아니고 그 나깃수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과 너희가 교제를 나눠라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수고하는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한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전체 의미는 주님과 함께 수고하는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또 주님과 함께 더 많은 수고를 감당한 버시와 인사를 나누고 너희가 교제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어진 13절입니다.
주 안에서 선정된 루포와 그의 어머니 곧 나의 어머니께 문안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주 안에서 선정됐다라는 건 이제 주 안에서 이제 택함을 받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루포라는 사람이 무슨 일로 어디에 왜 택함을 받았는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다는 뜻인지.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았는데 루포한테만 특별히 그런 얘기를 할 리는 없었어요. 정확하게 잘 모르지만 어떤 일에 선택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의도로 말했는지. 근데 주목할 점은 루포가 누군가 하면, 그 루포가 여러분 그 마가복음을 보면 등장하거든요. 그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졌잖아요. 예수님께서 지기 힘드셔야 될 때 옆에서 져줬는데 그 사람 아들이 루포입니다. 근데 그 루포가 그 로마로 간 거죠. 어머니랑 함께. 그래서 이주에서 이제 살았는데, 그때 이주에서 살았는지 아니면 원래 살았었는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그 로마에 있었었는데 그의 어머니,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나의 어머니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그 루포와 그의 어머니와 굉장히 친밀하게 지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사람도 이제 그 친밀하다는 의미인데 그 사람도 신뢰할 만한 사람이니까 너희가 로마 성도들이 그 사람들과 함께 사귐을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인사하고 너희가 교제를 나눠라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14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마와 바드로바와 허메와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뭐 어려운 내용이 없어서요. 전체 내용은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마와 바드로바와 허메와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이제 교제하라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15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전체 의미는 빌롤로고, 율리아, 네레오, 그의 자매와 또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 그러니까 아마 그 교회에 함께 있었던 그 교회 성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성도들에게 문안하고 그들 다 신뢰할 만한 자들이니까 그들과 너희가 교제를 나눠도 좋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마지막 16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거룩한 입맞춤이라는 것은 성도들이 만날 때 서로 이제 볼끼리 터치하던 그런 인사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왜 그 프랑스 사람들 인사 방식으로 비주라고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볼끼리 서로 맞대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 인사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왜 구약 시대 때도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얼마 전에 성경 공부했었을 때 왜 요압이 그 저 사람 죽일 때 수염을 붙잡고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하잖아요. 이제 그때도 이제 수염을 맞잡고 볼을 서로 맞대려고 하다가 이제 죽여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렇게 서로 이제 볼끼리 서로 이제 터치했었던 그 인사 방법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이제 서로 이제 문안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16절 말씀을 정리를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상 열거한 모든 성도들, 너희가 이제 만나게 되거들랑 서로가 거룩하게 입맞추면서 인사를 하고 서로 교제를 서로 나눠라.
그리고 다른 많은 교회들도 로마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나누면서 문안을 하고 있으니까 너희가 많은 성도들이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하고 그렇게 서로 함께 좋은 교제를 나눠라 라고 얘기한 것이 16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은 특별히 어려운 것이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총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로마의 성도들아, 너희는 편지 전달자인 뵈뵈와 나의 협력자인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쭉 열거한 이 모든 사람들, 많이 수고하고 있는 이 사람들과 그리고 루포와 그의 어머니와 또 아순그리도와 블레곤을 비롯한 이 많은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과 너희는 거룩함으로 입맞춤하면서 문안을 하고 서로 교제를 나눠라. 그리고 많은 교회들도 너희에게 문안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맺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 결론을 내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질문을 할 것이, 바울이 그러면 왜 자신과 친한 사람들에게 소개를 했을까? 아까 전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들과 이제 믿을 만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교제를 나누라고 얘기한 건데, 다음 주 말씀을 보면 그 17, 18절에서 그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주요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미혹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항상 너희 주변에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는 믿음이 좋고 말씀도 잘 알고 그 말씀을 잘 실천하고 있는 신뢰할 만한 신앙인들을 쭉 소개를 해준 거죠. 그 소개를 해주고 그렇게 소개한 사람들과만 너희가 교제를 나눠라. 다른 사람들은 의심 갈 사람들이 있으니까 내가 갈 때까지 그들과만 교제를 하도록, 그러니까 신뢰, 보증할 만한 사람들 명단을 쭉 작성을 해놓은 것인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을 이렇게 맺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바른 신앙인들과 교제를 나누고 그들의 삶을 본받자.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변의 사람들에게 뭐 믿지 못할 뭐 이상한 사람들과 다 아무나 교제를 나눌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을 만한 사람들과 너희가 교제를 나누고 그들의 삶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나눴다면 이제 나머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